학생과 학부모가 만족하는 학교, 세계를 향한 글로벌 국제학교, 청구학원 츠쿠바 중고등학교를 소개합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설립한 청구학원 츠쿠바 중고등학교는 동경으로부터 한 시간 떨어진 이바라키현에 위치한 신설학교입니다. 청구학원 츠쿠바는 일본 교육법 일 조에 따른 일본의 정규 중고등학교로 한국인의 정체성 교육과 우수한 글로벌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본어, 영어, 한국어 세 가지 언어로 교육하며 영어와 수학 등 주요 과목을 집중적으로 배치하고 평일 칠 교시, 토요일 사 교시, 육 일째 삼십구 시간 수업에 아침 한 시간, 저녁 두 시간씩 보충 수업, 선행학습 등 수준 높은 교육을 시행합니다.
栄養入試、推薦入試、一般入試と生徒に合わせて、その子に合わせた受験を行っています。
トリリンガルの学生、韓国語、日本語、英語を流暢に話せる学生を育てることを目的としています。
えー僕は結構自分でこう何かをやるっていうのがその難しいあの性格というか、意志が弱い性格なので、こう学校がこういろいろやってくれることによってこう自分ができるので、かなりいいと思います。
Out school is really quiet, so we can more concentrate on studying. And I want to study psychology when I go into university.
다른 데 비해서 일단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잖아요, 선생님들이. 그래서 그런지 자신감을 많이 갖는 것 같고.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 편안한 교실과 기숙사, 식당 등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최고의 교육 인프라. 이러한 투자와 노력으로 청구학원 츠쿠바 중고등학교는 이천십팔 년 일본대학 약대와 국제의료대학, 미국 위스콘신대학, 국립경북대학, 중앙대학의 입학생을 배출한 데 이어 이천십구 년에는 국립츠쿠바대학 의대와 동경약과대학, 동경이과대학, 리쿄대학 등 일본 유명 대학은 물론 전 세계 대학으로 진학하는 눈부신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청구학원의 특색은 아무래도 이렇게 대학 진학에 대한 목표를 가지고 설립이 된 학교다 보니까 그 학원에서 할 수 있는 뭐 질이 높은 강의를 이렇게 들을 수 있다는 점, 뭐 진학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는 고등학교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学校生活は勉強、朝から夜まで補習まで勉強が多くてすごい大変だったんですけど、その分学校生活で定休カップや文化祭、校外学習などたくさんの行事があったので、月にいっかいぐらいあったので、みんなで仲良くなる機会ができてとても良かったです。
청구학원 츠쿠바의 학교 시설과 시스템은 학부모와 학생들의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청운관과 사임당, 별도의 남녀 기숙사 건물을 운영, 이십사 시간 담당 선생님이 함께 상주하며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기숙사에서의 생활을 통해 남을 배려하고 작은 공동체 사회를 유지하며 학습에 대한 자신의 의지를 더욱 굳건히 다질 수 있습니다. 식사 시간은 청구 츠쿠바 학생들에게 또 하나의 즐거움입니다. 전문 요리사가 매일 다른 식단으로 하루 세 끼 식사를 정성스럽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성장하는 학생들에게 필요한 영양을 꼼꼼히 살피고 입맛에 맞는 건강한 음식을 제공합니다. 사계절 날씨에 관계없이 마음껏 체육활동을 할 수 있는 체육관에는 배드민턴과 농구, 배구 등 다양한 경기장이 마련되어 있으며 이곳에서 청구 츠쿠바 체육대회인 청구제가 열려 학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합니다. 국제 경기가 가능한 최신 시설의 드넓은 테니스 코트. 학생은 물론 일반인, 전문 테니스 선수들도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시설입니다.
민족 학교이면서도 글로벌 학교, 학교지요. 여기 학교를 나옴으로써 일본의 유명한 대학, 그래서 이름 있는 대학에 많이 들어가서 어디 한국 학생을 짊어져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인재를 키우고 싶습니다.
글로벌 시대에 자신감을 가진 인재가 되겠다는 학생들의 희망과 그 노력이 반드시 현실로 이루어진다는 약속. 세계를 무대로 꿈과 열정을 빛낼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일본 유학의 퍼스트 클래스, 청구 츠쿠바 중고등학교. 당신의 목표가 실현되는 글로벌 학교가 되겠습니다.
나의 인생학교.
나의 인생학교.
츠쿠바.
츠쿠바.
つくば。
つくば。
나의 인생 학교, 츠쿠바 중급부 고등학교.